대주 성현 스님, 평소에 여러 번 와서 뵙기도 하고 스님께서 금강경을 열심히 읽고 계시는 것도 먼 발치에서 어, 뵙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흔히 생종하철의 사양하처가 우리가 태어날 때 에, 도대체 어디서 왔는가, 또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또 도대체 어디로 가는 것인가. 생야 일편 분기요 사야 일편 분멸이라. 마치 <clears throat> 스님이나 스님을 이렇게 오늘 사십구 일 만에 보내드리는 저희들이나 똑같은 경우입니다. 어, 생야 일편 부분기라. 어, 우리가 태어났다고 하는 것은 저 오늘같이 이렇게 짙푸른 하늘에 한 조각 구름이 떠가는 것과 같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떠가던 구름이 어디론가, 우리가 구름을 자주 쳐다보죠. 쳐다보고 있으면 어느 결엔가 슬며시 언제 사라졌는지도 모르게 우리가 사라지는 것을 늘 경험하면서 그 고인의 법문도 떠올리고 내 인생도 거기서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아주 어, 훌륭한 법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도규일물 상동로 담년불수어생사라, 그 가운데 홀로 어, 구름이 오고 가는 것을 보고 알고 느끼고 하는 그 한 물건. 그래서 스님의 호를 대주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큰 대자 구슬주자. 아, 그것 하나 우리가 믿고 그것 하나 제대로 이해함으로 해서 어, 이 세상에 온 보람이 있고, 또 부처님 설화에 와서 불법을 공부한 그런 그, 어, 공덕이 바로 그 가운데 있습니다. 아, 에, 그래요. 도규일물 상동노하야 담년불서 생사라. 여기에 큰 구슬, 어, 한 물건이 홀로 드러나 있어서, 어, 생사에 전혀 상관없이, 예, 생하든 사든 가든 오든, 어, 늘 여여하게 드러나 있다. 그것이 작용을 하면은 우리 일생이라고 하는 삶의 작용으로 표현이 되는 것이고, 잠깐 그 작용을 멈추면은 또 그것을 우리가 아, 이분이 안 계신다라고 이렇게 할 뿐입니다. 그래요. 이제, 어, 이 생에서의 그 돌아가신 날 내가 와서 또 뵙고, 어, 오늘 이렇게 사십구 일 만에 이렇게, 에, 또 이제 뵙게 됐는데, 에, 정말 부처님의 그런 그 훌륭한 존재의 실상, 우리 생명의 참다운 모습, 그것을 그렇게 확연히 깨달아서 우리에게 가르쳐, 어, 줬으니까 망경이지, 만약에 그런 도리를 우리가 몰랐다면은, 아, 얼마나 허전하고 서운하겠습니까? 어, 가시는 스님이나 보내드리는 저희들이나 똑같은 경우입니다. 스님 평소에 금강경을 많이, 예, 읽으셨고 병석에서도 그렇게 열심히, 예, 읽으셨다니까 오늘 스님하고 금강경 논강 좀 하려고 제가 왔습니다. 예, 이제 언제 또 하겠습니까? 어. 예, 금강경은 <clears throat> 사구게만 가지고도, 에, 그 의미가, 아, 불가사의하고 그 과보 또한 그 공덕 또한 불가사의하다. 아, 구절 구절에, 에, 그런 그 금강경의 의미와 그 공덕과 과보를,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일 사국에 잘 아시는 내용이죠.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재상, 비상, 즉견여래라. 스님 한번 새겨보십시오. 평소에 잘 <laughs> 새기셨지 않습니까? 그래요. 오늘 이렇게, 어, 저와, 아, 이런 시간을 갖는 것도, 어, 또 언제, 아, 있겠습니까? 저는, 아, 여기 상자 스님께서 어, 저보고 와달라고 하기에, 아, 스님하고 마지막 금강경 논강 한번 벌려야 되겠다. 청중들도 스님들만 백여 명 이상 이렇게 오신 자리니까 얼마나 근사한 법석입니까? 세상에 이런 법석을 또 마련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어. 범소유상 개시허망이라 무릇 형상 있는 것은 다 허망하다. 약견재상 비상이면 즉견여래라. 만약에 우리가 형상에 평생 속아서 사는 삶이다. 지금도 저희들은 평생 속아서 삽니다. 그러면서 세세생생 정말 그 형상 그 하나에 속아서 사는데 그 형상만 제대로 초월해서 거기에 속지만 않으면 그대로 내 자신이 여래라고 하는 것을 비로소 큰 구슬 대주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된다. 그거 하나 손에 잡으면 세세생생 어디를 가더라도 떵떵거리고 부유하게 넉넉하게 자유자재로 대해탈을 누리면서 살 수 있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것이 제일 사구게죠. 어, 스님 속으로 그러실 겁니다. 아이고, 그건 내가 더 잘 알지. 예, 그렇습니다. 스님이 저보다 금강경을 훨씬 더 많이 읽으셨어요. 그래서 잘 아십니다. 그렇지만은 또 이렇게 여러 대중들 앞에서 또 이런 시간을 갖는다는 게 또 얼마나 근사합니까? 그래서 뭐 스님들 가셨다고 어 뭐 슬퍼하거나 애통해하거나 다 인연 따라 왔다가 인연 따라 이 형상을 벗는 도리를 그 나름대로 늘 입으로 읊조리고 살았기 때문에 전혀 뭐, 어, 당연한 일로 그냥 일상사로 그렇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일을 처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 사구게 불응주색 생심하며 불응주 성향 미촉법 생심이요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 아, 육조 혜능대사가 떡거머리 노행자, 행자도 아니죠. 그때는 나무꾼으로 나무 팔려왔다가 바로 이 구절 응무소주 이생기심 하는 이 구절 듣고 마음이 환하게 밝아져서 그 사람은 불교가 뭔지 부처님이 뭔지 절이 뭔지 금강경이 뭔지 전혀 알지도 못하던 그런 때인데도 불구하고 이 구절에 마음이 환하게 밝아진, 그래서 평생의 양식, 아니 세세생생의 양식으로 삼았고 천하의 육조 혜능 대사가 되셨던 그런 구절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오늘 가시면서 또 이 구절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요. 불응주색 성심하며 이 형상에, 이 사물에 너무 마음 매달지 말고 불응주 성향 미촉법 생심, 예, 색성향 미촉법 그 어디에도 우리가 마음 매달지 말고 거기에 속지 말고 끄달리지 말고 응무소주 이생기심 응당 머무는 바 없이 그 어디에도 머물지 말고 마음을 자유자재하게 쓰시라. 그래서 아, 그 천하의 효자, 아, 어머니 한 분 모시고 살면서 어머니를 모시고 그렇게 효도를 하면서 살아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 순간 그런 굴레에서 확 벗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런 천하의 효자가 어머니를 어, 다른 사람들에게 맡기고 곧바로 출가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요. 그게 해탈입니다. 어, 그런 어떤 그, 아, 굴레에서 벗어나는 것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 그로 인해서 만천하의 수많은 사람들을 해탈시켜 줬습니다. 아, 참 금강경이 그와 같은 능력이 있고 그와 같은 공덕이 있습니다. 스님은 일찍이 그러한 사실을 잘 아셔서 평생 그렇게 금강경을 어, 수십만 번, 수백만 번을 아마 어, 읍조했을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제삼 사구게, 금강경은 네 개의 사구게가 있죠. 아, 단순한 글인데도 어, 사람들이 제일 사구게만 가지고도 충분하고만은 그래도 한 번 더 자비를 베풀어서 제이 사구게, 제삼 사구게, 제사 사구게 낱낱이 그렇게 짚어가면서 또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일깨워주고, 하, 그래도 미련한 중생들 어디 쉽게 눈을 뜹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반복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에 우리가 또 스님 덕택에 또 이러한 이치를 깨우쳐 보는 것입니다. 약이 새끼나 이염성과 시인행사도 불능견열해라. 약이 새끼나 이염성과, 만약에 이 육신으로서 나를 본다고 한, 하거나 아니면은 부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천하의 설법자라기로 유명한 부처님, 내 음성 소리를 듣고 그것을 가지고 나라고 보거나 그런 사람은 다 삿된 도를 행하는 것이다. 사도를 행하는 것이다. 아, 그게 정법이 아니다 말이야. 아.
형상과 소리에서 초월해야 된다. 어, 이제 스님께서는 그 초월하심을 보여줬습니다. 초월하셨습니다. 아, 평생 초월하는 이치를, 소리와 형상을 초월하는 이치를 그렇게 엎드리시다가, 아, 이렇게 훌훌 벗고 떠나는 거, 미련 없이 떠나는 거, 이것이 형상과 소리를 초월하는 이치다. 그래서 나는 결코 삿된 도에 들어가지 않았다. 어. 그래서 초월하지 못하면 여래를 보지 못할 터인데, 이제 초월했으므로 이 육신이라고 하는 거, 소리라고 하는 거, 형상이라고 하는 거, 크게 수억만 급 동안 우리가 속아서 살았는데 그것을 비로소 초월함으로써 비로소 여래를 보게 됐다. 내 자신이 진정한 여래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렇습니다. 뭐 석가모니 부처님을 이제 본다는 건, 그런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내 자신이 바로 부처라고 하는 것, 여래라고 하는 사실을 앉은 자리에서 환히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스님 맞습니까? 어, 예, 고개를 끄덕거리시네요. 대주 스님. 음. 그 다음에 이제 제사사국의 마지막으로, 어, 일체유위법 여몽환포령 여로 여기는 응작여시관, 전부 같은 맥락 아닙니까? 범소유상 개시허망에서부터 지금 여기에 이르기까지 일체유위법은 여몽환포령이라. 몽환포령. 우리가 살아가는 게 전부 세상사 유위법입니다. 전부 세상사입니다. 그것이 뭐라고? 꿈과 같고 환영과 같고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아침 이슬과 같고 번개불과 같다. 어, 응작 여시관 꼭 부디 반드시 결정코 이렇게 관찰하라. 어, 우리가 이 형상을 가지고 살고는 있지만은 형상 그 자체는 꿈과 같은 것이고 환영과 같은 것이고 물거품과 같은 것이고 그림자와 같은 것이고 이슬과 같은 것이고 번개불과 같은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살아라. 알고 사는 것과 그것을 모르고 사는 것, 단 그 차이일 뿐이지 누구나 똑같이 가지고 산단 말이야. 가지고 사는데 그러한 사실을 알고 사는 것과 모르고 사는 것, 그것이 다를 뿐이다. 그래서 마지막에 응작여시관이라 꼭 이렇게 관찰하고 이렇게 살피고 이렇게 깨닫고 이렇게 알고 살아가기를 바란다. 그렇게 사는 것은 어, 어디에 가든지 아무 걸림이 없다 하는 그런 그 내용이 금강경 네 개의 사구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어, 제가 평소에 진묵대사 삼호곡이라고 해서 천하의 사십구 재 법문, 어, 제가 삼호곡 이렇게 말을 했는데 사십구 재 법문 중에는 저기 이천칠백 년 전 인도로부터 이 시간에 이르기까지 이보다 더 뛰어난 사십구 재 법문은 없다라고 그렇게 여겨서, 어, 오늘 <clears throat> 그 여기 이 사찰에서, 어, 동참하신 대중들에게 나눠드리는, 어, 일곱 번의 작별 인사, 아주 제목도 근사해요. 우리가 사십구 재를 일곱 번, 칠칠이 사십구 재를 지낸다고 해서 일곱 번의 작별 인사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 서문에, 에, 바로 이 진묵 스님의 사모곡을 제가 실었습니다. 어. 태중에 열 달을 품으신 은혜를 어떻게 갚으리까? 슬하에서 삼 년을 키우심도 잊을 길 없나이다. 만세 위에 다시 만세를 더 살지라도 아들의 마음은 오히려 부족하온데 백 년 안에 백 년도 채 못 사셨으니 어머니의 수명은 어찌 이다지도 짧으십니까? 진묵 스님 모두들 잘 아시죠? 천하의 효자 스님. 음. 그 스님께서 어머니를 이렇게, 에, 사모곡으로, 어, 가시는, 음, 이별곡으로 삼아서 했는데 천하의 명문이고, 이 진묵 스님의 법문 앞에서 그 누구도, 어, 어, 입을 뗄 수가 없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자식된 도리로서 어머니를 모시고 살아야 되는데 출가를 했으니, 예. 표주박 하나로 길거리에서 걸식하며 사는 이 중이야 이미 말할 것이 없사오니 주중에 혼자 남은 시집 못 간 어린 누이 동생을, 동생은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그래요. 어린 누이 동생 하나 달랑 있는데 그것 에게 맡겨놓고 출가해서, 어, 도를 닦는다고 그렇게 했는데 어느 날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리를 듣고 와서 이런 글을 지었습니다.
이제 벌써 상단 불공도 마치고 하단 제사도 끝나서 스님들은 저마다 자신들의 처소로 돌아갔습니다. 앞산은 첩첩하고 뒷산 또한 겹겹인데 어머니의 영혼은 어디로 돌아가셨습니까? 오호라, 슬프고 또 슬프도다. 태중에서 열 달을 품으신 은혜를 어떻게 갚으리까? 슬하에서 삼 년을 키우심도 잊을 길 없나이다. 만세 위에 다시 만세를 더 살지라도 아들의 마음은 오히려 부족하온데 백 년 안에 백 년도 채 못 사셨으니 어머님의 수명은 어찌 이다지도 짧으십니까? 표주박 하나로 길거리에서 걸식하며 사는 이 중이야 이미 말할 것 없사오나 주중에 혼자 남은 시집 못 간 어린 누이 동생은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이제 벌써 상단 불공도 마치고 하단 제사도 끝나서 스님들은 저마다 자신들의 처소로 돌아갔습니다. 앞산은 첩첩하고 뒷산 또한 겹겹인데 어머니의 영혼은 어디로 돌아가셨습니까? 오호라, 슬프고 또 슬프도다. 아, 이것을 우리 대주스님의 <clears throat> 마지막 이별의 곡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또 우리가 앞으로 겪어야 할 어, 생사 이별의 숱한 인연들을 이것으로서 대신하겠습니다.